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브랜든이고, 음, 저는 방문이라고 부르진 않겠지만 영으로 기도할 때 몇 가지를 봤어요. 그래서 음, 주님이 저에게 보여주신 것들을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음, 알겠어요. 시작해 볼게요. 음, 저는 평소 밤에 하듯이 기도하고 있었어요. 음, 특별한 건 없었어요. 기도에 특별한 건 없었어요. 저는 그냥 중재 기도를 하고 있었고, 음, 중국어 같은 방언으로 했어요. 다르긴 했지만 깊은 중재 기도였어요. 그래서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제 영의 눈이 열리면 주님이 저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누군가나 무언가 나라를 위해 중재할 때마다요. 많은 경우에 주님이 저에게 신호를 주시고 제가 가고 있는 방향이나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지 등을 보여주셔요. 그리고 이때 저는 깊은 신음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정말, 음, 정말, 정말 강렬했어요. 오랜만에 느껴본 것과는 정말 다른 경험이었어요. 제 영의 가장 깊은 곳에서 어, 나오는 느낌이었죠. 그게 제 중재 기도에서 올라오고 있었고 제가 중재하고 있는 것에 대해 방언이 충분히 빨리 나오지 않았어요. 마치 제가 그것을 낳은 것 같았고 제 영의 눈으로 옮겨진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정글 같은 곳에 있고 제가 모든 것, 그게 제가 볼 수 있는 전부고 제 양쪽에서 저를 안내하고 있어요. 마치 저 뒤에서 밀려나는 것 같아요. 저는 아주 빠르게 밀려가고 있고 갑자기 제 앞에 이 사원이 보이기 시작해요. 저는 그 사원으로 들어가는데 그게 음, 아름다운 플래티넘 같아요. 금도 아니고 은도 아니었어요. 그건 아름다움 같았어요. 거의 투명할 정도로 밝았어요. 가장 아름다운 금속이야. 그렇죠. 음, 모르겠어요. 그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정말 저는 이 세상에서 그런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저는 서 있었어요. 그 사원으로 들어갔고 그 안에서 어떤 존재가 왕좌에 앉아 있는 걸 봤어요. 그리고 그건 조각이 되어 있었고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게, 그게 그랬어요. 왕좌를 볼 수 있었지만 잠깐만 볼 수 있었어요. 저는 이렇게 위를 쳐다봤어요. 왜냐하면 제가 들어갔을 때 그는 높이 올라가 있었고 여기 위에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쳐다봤고 잠깐 보았어요. 제 마음속에서, 제 영에서 정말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어, 여기 어디죠? 이게 누구야? 그리고 그는 말했어요. 나는 그렇다. 나는 그렇다. 음, 그가 그렇게 말했을 때 그는 사원 전체를 흔들었어요. 모든 것이 흔들렸어요. 그 기초가 그의 말로 모든 것이 흔들렸어요. 그리고 제가 소리쳤어요. 저는 갔어요. 그게 너무 강력해서 저를 깜짝 놀라게 했어요. 그때 저는 저는 잠깐 쳐다봤어요. 저는 위를 쳐다봤어요. 왜냐하면 제가 저는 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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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봤어요. 정상으로. 그리고 저는 이 금을 볼 수 있었고 이걸 볼 수 있었어요. 이 빨간 루비? 그거 어, 아름다웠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정말 아름다웠어요. 모든 게 끝났어요. 여기 위에. 그리고 갑자기 이 빛이 나타났어요. 제가 지금까지 본 어떤 빛보다도 더 밝은 빛이었고 아마 다시는 볼 수 없을 거예요.
이 세상에 그런 건 없어요. 제가 본 것만큼 밝아요. 정의 태양을 쳐다볼 수 있고 그걸 올려다볼 수 있지만 제가 본 것만큼 밝지는 않아요. 하지만 세 가지 단계의 빛이 있었어요. 그게 있었어요. 덜 밝은 빛이 있었어요. 그래도 정말 밝았고 더 밝은 빛이 있었고 그 다음에 중앙의 빛이 있었어요. 그리고 중앙의 빛은 너무 밝아서 뚫고 들어오는 것 같았어요. 그걸 쳐다보면 녹아버릴 거예요. 저는 그걸 쳐다볼 수가 없었어요. 바깥쪽 빛이 보였지만 너무 밝았어요. 그리고 저는 그걸 쳐다보려고 했는데 그건 마치 그랬어요. 그게 저를 뚫고 들어왔어요. 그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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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어, 당신에게 설명할 수 있는 말이 없어요. 제가 영어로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저 그거요. 영어, 제 머릿속에 영어 어휘로는 제가 보고 있던 걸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음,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렇게 말해볼게요. 그가 입에서 말을 할 때 그의 말은 나가고 살아있게 남아있었어요. 그리고 알겠어요. 너무 멀리 돌아갈 수는 없어요. 제가 제단에 있을 때마다 제단 위에 물이 가득했어요. 그런데 어, 그것의 기초에는 그것이 있었습니다. 발목 깊이 정도로 한 인치 아주 얇은 물이 있었어요. 무릎 깊이였어요. 허리 깊이였어요. 그리고 나서 정말로, 그리고 나서 당신은 그 안에서 볼 수 있었어요. 깊은 곳에서 그런 게 있었어요. 가장자리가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갔어요. 와, 아주 아주 깊은 곳. 그리고 이 물속에서는 당신의 온몸을 쭉 뻗어서 그 깊은 곳으로 이 수영장의 바닥까지. 그리고 그 물은 내가 평생 본 것 중에서 가장 맑고 푸르고 아름다운 물이었어요. 그냥 마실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계속 마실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당신을 위해서. 나는 그냥 더 원해요. 알죠? 왜냐하면 그 물이 너무 완벽했거든요. 그리고 그것은 왕좌에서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그것은 그에게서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그 물은, 그 물은 살아있었어요. 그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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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은 살아있는 물이었어요. 그래서, 음, 그가 나에게 말할 때의 단어들은 그가 이, 이, 아, 내가 겪었던 만남에서 약 한 시간 동안 나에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는 종말에 대한 많은 것들과 교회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그는 제 개인적인 삶에 대한 많은 것들, 그리고 제 가족 구성원들에 대한 이야기들도 해줬어요. 음, 하지만 그가 말할 때 그의 말은 그 빛에서 나왔고 그들은 그들은 영어로 나왔어요. 하지만 정말로 크게 나왔고 물 위에 딱 멈췄어요. 그리고 점점 작아지더니 결국 씨앗으로 변했어요. 정말로 매우 신기했어요. 그 말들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 단어들은 음, 우리의 단어들과는 달랐어요. 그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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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는 단어들이었고 그 단어들은 자꾸 자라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그들은 그랬어요. 이게 정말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냥 할게요. 그 단어들은 살아있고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변했어요. 그들은 그들은 당신의 눈앞에 있는 씨앗처럼 보였고 절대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 단어들이 자라기 시작했고 나는 그들이 뿌리를 내리는 걸 보았어요. 그 단어들이 감자나 땅콩처럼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어요. 농장에서 볼 때마다 그들은 자라고 그리고 그들은 모두 맥이 나 있고 뿌리를 내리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 그 단어들은 살아나고 음, 그가 말할 때마다 그들은 그냥 필름처럼 시작했어요. 그리고 서로 겹쳐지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그렇게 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모두 함께 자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래서 나는 성경에서 우리가 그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고 말하는 걸 알아요. 하지만 음, 이 점에서 우리는 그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을지 모르지만 그는 하나님이에요. 그는 하나님이에요. 갑자기 그 빛에서 거대한 눈알이 나왔어요. 그것은 모든 것을 보는 눈이었어요. 그 눈이 바로 내 앞에서 아마도 십오 피트 정도 가까이 왔어요. 그리고 나는 정말로 정말로 이걸 참으려고 애썼어요. 자신을 적게 하지 않으려고 말이죠. 그게, 그게 얼마나 강렬했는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정말 무서웠어요. 음, 나는 내가 원하는 건 오직 회개하며 하나님께 외치고 제발 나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거였어요. 어떤 것이든지. 오 하나님, 당신은 거룩하십니다. 나는 나는 자비로우신 주님이십니다. 오 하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그게 내가 하고 싶었던 전부였어요. 너무 강렬했거든요. 그랬어요. 나는 그것이 내 존재의 핵심을 흔들어 놓았어요. 그 눈, 그의 홍채, 그 눈알 안에는 불이 있었어요. 그리고 불이 자라고 있었고 움직이고 있었고 살아 있었어요. 그리고 그의 눈은 살아 있었어요. 그, 그 불이 자라고 있었고 계속해서 그럴 거였어요. 불꽃이 서로 위에서 움직이고 춤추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불은 정말로 강렬했어요. 그래서 음, 그가 나에게 말할 때마다 그 말들이 그걸 통해 나왔어요. 음, 그 말들이 그에게서 나왔어요. 그리고 내가 그에게 이야기했던 구절에 해 내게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나는 몇몇 목사님들로부터 마지막 시대에 부흥은 없다고 들었어요. 그건, 그건 성경적이지 않아요. 그건 말씀에 없어요. 그래서 나는 그에게 이거에 대해 물어봤어요. 나는 그렇게 말했어요. 왜냐하면 나는 그랬거든요. 노아의 시대와 같이 인자가 돌아올 때도 그럴 것입니다. 그랬어요. 그는 모두 배에 태우고 떠났어요. 큰 부흥은 없었어요. 그래서 음, 나는 그에게 그 성경 구절들을 인용하고 있었지만 나는 방언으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가 그랬어요. 그가 내게 방언으로 말하고 있었어요. 그의 방언은 아주 깊었어요. 아주 아주 음, 남성적이었어요. 그랬어요. 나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그건 메아리 같았어요. 그건 마치 생수 같았어요. 그가 방언으로 나에게 이야기할 때 그건 그에게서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그의 언어였지만 내가 전에 들어본 적 없는 다른 언어였어요. 왜냐하면 지구의 소리 같지 않았거든요. 그건 천상의 소리였어요. 그리고 그의 방언은 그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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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그가 말할 때 그에게서 쏟아져 나오는 것은 우레 같은 천둥이었어요. 하지만 나는 그가 그의 방언으로 나에게 말하는 모든 것을 이해했어요. 그리고 내가 내 방언으로 그에게 이야기할 때 그는 중재하고 있었어요. 그는 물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이해했어요. 내 방언으로. 하지만 우리는 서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영어로는 아니었지만 나는 그의 말을 귀와 육체로 영어로 이해했어요. 하지만 그건 방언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그렇게 나에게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은 그에게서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하나님처럼. 내가 있는 그대로, 내가 있는 그대로. 그건, 그건 그랬어요. 내 말이 그가 흘러내리는 이걸 좀 제대로 표현하고 있기를 바래요. 그리고 그는, 그리고 그는 말했어요. 아들아, 너는 그 성경 구절의 진정한 번역이 어떤 건지 전혀 모르고 있어. 그가 말했어요. 너는 그리스어로 돌아가서 내 말씀을 더 깊이 연구해야 해. 킹 제임스판이나 증보판만이 아니라 너는 그 성경 구절들을 각 단어의 의미와 내가 너에게 전하려는 내용을 깊이 연구해야 해. 그가 말했어요. 누가 내가 지금 돌아온다고 말해. 그래서 내가 말했어요. 음, 모든 시대의 징후들, 주님 제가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그건 마치 방언 같아요. 그가 나에게 말했어요. 나는 시간을 지배하고 있어. 그가 내게 이렇게 말할 때마다 그는, 그는 성전의 기초를 흔들었어요. 나는 시간을 지배하고 있어. 그가 말했어요. 그가 말했어요. 내가 준비가 되었을 때 돌아올 거라고. 그가 말했어요. 내 말에서 나는 흠없는 신부를 위해 돌아온다고 했고 그 신부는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말했어요. 그가 말했어요. 내 아들의 귀환. 그는 심지어 모르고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있어요. 내 말에서 너에게 그걸 말했어. 그가 말했어요. 내가 돌아올 준비가 되었을 때 돌아올 거라고. 그리고 나는, 그리고 음, 나는 알겠다고 생각했어요. 아시죠? 그리고 나는 그에게 성경 구절을 인용하고 있었는데 내 작은 땅콩 같은 머리로 그에게 성경을 말하려고 하니까 그는 천 개 이상의 구절을 되받아 인용하고 있었어요. 마치 휙 하고 지나가는 것 같았어요. 아시죠? 하지만 그건 그에게서 그냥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음, 나는, 나는 그가 말했어요. 내가 너에게 뭔가 보여주고 싶어. 그래서 내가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있지 않기를 바라지만 그는 나에게 다시 가져다 줄 거예요. 내가 해야 할 말이야. 한 목사가 있었어요. 그의 이름은 밝히지 않을게요. 하지만 그는 지구에서 중재하고 있었어요. 그가 기도할 때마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기도를 들을 수 있게 해줄 거라고. 그리고 나는 제단에 서 있었어요. 그런데 고개를 들었더니 갑자기 이 빛의 기둥이 보였어요. 마치 불타는 혜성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것은 왕좌의 방을 돌았어요. 그것은 불이 사방에 있는 왕좌의 방을 돌았어요. 하지만 그건 기도였어요. 그리고 그 기도들이 왕좌의 방에서 메아리치고 있었어요. 이 기도들은 이 남자에게서 나오고 있었어요. 그가 중재하고 있었어요. 내가 말해줄게. 그들은 세계의 대륙들을 위해 자리를 마련하고 있어.
그리고 그 기도들이 아버지 앞에 올라가고 있었고, 그리고 그가, 그가, 그가 이 남자가 갑자기 영 안에서 왕좌의 방에 왔고 그를 감싸고 있는 지구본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 지구본은 투명했어요. 그리고 그곳에 그의 배에서 빛의 줄기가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기도들이 나와서 지구본의 그 장소들로 쏘아져 나갔어요. 그 기도들이 나와서 남미, 아시아, 유럽, 미국, 캐나다 이런 모든 곳으로 쏘아져 나갔어요. 그리고 그들은 그에게서 총을 쏘아대고 있었습니다. 그는 종말의 부흥을 위해 중재하고 있었어요. 그가 내게 말했어요. 가서 이 가족에게 말하라고. 음, 그들의, 그들의 신학은 음, 부흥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음, 그는 말했어요. 그건 말도 안 된다고. 큰 부흥이 있을 거예요. 영혼의 수확이 있을 거고 내 영이 부어질 거고 음, 많은 치유가 있을 거예요. 음, 정말 많은 치유가 있을 거예요. 그가 말했어요. 나는 패배하지 않을 것이고 너도 패배하지 않을 거라고. 너는 이 마지막 날들에 큰 승리를 거둘 거야. 그리고 나는 약하고 패배한 교회를 위해 돌아오지 않을 거야. 너는 이 세상으로 나아가서 내가 너에게 맡긴 일을 할 것이고 그 일을 큰 승리로 해낼 거야. 그게 음, 네가 있는 게 아닐 거야. 그가 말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가 나에게 말한 것처럼. 그리고 그는 이 모든 것을 방언으로 말하고 있었어요. 탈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고. 그리고 그는 말했어요. 너는 힘든 시기라고 해서 도망치고 싶어 하는 마음을 가지지 않을 거라고. 너는 나에게 더 가까이 나아가고 내 영광 속에서 걸을 거야. 그가 말했어요. 나는 결코 후퇴를 위한 갑옷을 설계하지 않았다고. 그는 뒷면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앞으로 나아가고 지배하고 너의 권위를 행사하기 위해 갑옷을 설계했어. 지구에서 너의 권위를 행사하는 거지. 그가 말했어요. 종말의 부흥에 대한 가르침이 단지 내가 돌아온다는 건 하나도 없다는 건 말도 안 된다고. 그가 그렇게 말했을 때 분노가 느껴졌어요. 흔들렸어요. 기초가 흔들렸어요. 그래서 그는 말했어요. 앞으로 어떤 사람들에게는 매우 힘든 시기가 올 거라고. 몸에 큰 변화가 오고 있어요. 큰 흔들림이 다가오고 있어요. 옥수수 껍질을 봤어요. 옥수수 껍질 후. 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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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옥수수가 껍질이 벗겨지는 것 같아요. 그가 말했어요. 나는 어, 옥수수를 껍질을 벗길 거라고, 아들아. 왜냐하면 나는 오클라호마 시골 남자들이거든. 그걸 이해해. 우리는 옥수수를 껍질을 벗길 거야. 우리는 다시 끌어당기고 정리할 거예요. 그리고 준비를 위해 준비할 거예요.
음, 그리스도의 몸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나서 신부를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나는 거기 서 있었고 그는 그것을 내 앞에 왕좌의 방에 놓았어요. 나는 신부를 봤고 그녀의 드레스에는 아름다운 드레스가 있었어요. 그녀는 아름답게 차려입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녀의 드레스에는 가장 아름다운 드레스가 있었어요. 그건 레이스였어. 그 드레스에는 레이스가 가득 있었고 그건 하지만 그녀의 드레스에는 검은 반점이 있었고 그건 검은 얼룩이었어요. 그것들은 회색 흙처럼 보였어요. 흐름처럼 마치 벽난로 옆에 있는 것 같았어요. 그가 내게 말했어요. 내 말씀에서 나는 흠없는 신부를 위해 돌아온다고 했다고. 이제 발목 깊이의 물에서 나와서 더 깊은 물로 가야 할 때예요. 그리고 내가 말했어요. 주님, 저는 그곳에 정말 가고 싶어요. 나는 그 깊은 물에 어떻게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했어요. 나는 그곳에 어떻게 내려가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그 물은 너무 맑았고 아마 그의 왕좌 앞에서 이십 피트 깊이였거든요. 나는 그게 너무 간절했어요. 나는 하나님께 말했어요. 그 깊은 물에 가고 싶다고. 그가 말했어요. 브랜든, 너는 전에 그 깊은 물에 있었잖아. 아, 그가 말했어요. 그건 근육 기억 같다고. 그가 말했어요. 너는 그곳에 가는 방법을 기억할 거라고. 이제 너는 근육 기억을 활용할 때야. 너는 근육을 키우고 있는 거야. 그리고 너는 너의 어, 영혼은 마치 너가 영적으로 근육을 키우는 것과 같아. 그건 근육이야. 그냥 다시 그 속으로 들어가게 될 거야. 그냥 해. 그냥 흘러가. 그리고 음. 그가 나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내가 이걸 나누겠다고 했어요. 그는 내가 발명품과 많은 돈을 벌기 위한 투자에 대해 많이 기도해왔다고 말했어요. 나에게 비밀스러운 것들을 보여달라고. 그리고 그리고 나는 그에 대해 정말 많이 물어봤어요. 주님, 백만 달러 아이디어를 주세요. 백만 달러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주세요. 이백만 달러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주세요. 어, 제가 당신이 시키는 대로 이걸 할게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세요. 아, 그가 말했어요. 내 말씀에서 정말 엄하게 내가 재정에 대해 그렇게 기도하라고 한 적이 있냐고. 어, 그리고 어, 그가 말했어요. 내가 너에게 먼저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고 했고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너에게 더해질 거라고 그가 말했어요. 그러니까 재정을 추구하는 방식이 우상 숭배라고 그가 말했어요. 내가 너에게 나를 찾으라고 했잖아. 그리고 나를 찾는다면 나는 너에게 비밀스러운 것들을 줄 거야. 재정을 구하지 말고 나를 구해. 그가 말했어요. 나는 너에게 그 돈을 주고 그렇게 축복하는데 아무 문제도 없다고. 하지만 그는 말했어요. 그 돈이 너를 지배하지 않는 한. 그리고 그는 말했어요. 내가 그런 재정의 흐름을 너에게 맡길 수 있을 만큼 너를 신뢰할 수 있게 되면 너는 그걸 가질 거라고. 하지만 네가 나를 찾기 시작하고 나와 더 사랑에 빠질 때 그 물건이 아니라 나를 찾아야 해. 그리고 내가 말했어요. 주님, 저는 정말 미안해. 나는 음 그래.
내 마음은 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 나는 흠이 없고 깨끗하고 싶어. 나는 이 땅에서 당신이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배고팜, 더 원해. 우리는 절박해. 예수님이 오신다. 하지만 그는 승리하는 교회를 위해 돌아오신다. 그는 망가진 상처투성이의 교회를 위해 돌아오지 않아. 후퇴하는 교회. 전파되어야 할 복음은 회개야. 회개의 복음. 우리가 반드시 전해야 할 복음은 그의 얼굴을 찾고 그에 대해 더 많이 갈망하며 그에게서 나오는 모든 것에 매일 절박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를 알고 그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그가 말했어요. 매일 내 가슴에 머리를 대면 나는 너에게 비밀스러운 것들을 말해줄 거라고. 나는 너에게 비밀스러운 것들을 보여줄 거야. 하지만 더 이상 소리 지르지 않을 거예요. 나는 너에게 속삭임으로 이야기할 거야. 아들아, 네가 내 가슴에 머리를 대면 나는 너에게 속삭임으로 조용하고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할 거야. 나는 정말로 간절히 미국을 위해 중보 기도를 하고 있었고 부흥을 위해 외치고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아내 동부 해안에서 그가 나에게 말했어요. 나는 미국이 아들아, 염소 나라가 되는 걸 허락하지 않을 거야. 건국 아버지들이 나와 언약을 맺었어요. 그리고 갑자기 그는 내 눈을 다시 열어주었고 나를 플리머스록으로 데려갔어요. 그리고 나는 순례자들이 하나님께 외치고 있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들은 그와 언약을 맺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손을 맞잡고 그들이 가진 땅을 위해 그를 예배하고 있을 때 그들은 말했어요. 우리는 이 땅을 당신을 위해 오 하나님 만들겠습니다. 그들은 그와 언약을 맺었어요. 그리고 나는 그들이 그 바위 위에서 성체를 나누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가 말했어요. 그 기도들이 여전히 내게 메아리치고 있어. 그들은 여전히 내 귀에 외치고 있어요. 하나님 아래 하나의 나라를 만들라고. 그리고 나는 그 기도들을 존중할 거야. 그리고 나는 조지 워싱턴이 전장에서 그를 위해 외치고 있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들이 영국군과 싸우고 있는 전투에서 이기기 위해서요. 그는 그에게 도움을 달라고 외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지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이 오셔서 그에게 힘을 주셨어요. 그 가장 어두운 시간에 그는 이 나라를 위해 싸웠고 우리 건국 아버지들에게 큰 승리를 주었어요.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남자들은 외치며 그 대의를 위해, 너의 자유를 위해 죽었단다. 그리고 그는 말해요. 나는 어 거기 있지 않을 거야. 그들의 피를 흘리게 해. 그가 말했어요. 브랜든, 지금 네가 겪고 있는 것에 대해 대가를 치르는 게 심판이라고 생각해. 그가 말했어요. 심판이야. 진정한 심판은 네가 지구에서 보는 것들이 아니야. 심판은 나와 영원히 분리되는 거야. 그가 말했어요. 그것이 진정한 심판이야. 나와의 분리란다. 그가 말했어요. 너는 영원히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이야. 너는 아직 그걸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 하지만 진정한 심판은 나와 영원히 분리되는 거야. 그가 말했어요. 너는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한 징계가 심판이라고 생각하니? 그가 말했어요. 아들아, 그건 심판이 아니야. 그건 단지 교정일 뿐이야. 그가 말했어요. 큰 교정이 올 거야. 그리고 그는 말했어요. 너는 염소 나라가 되지 않을 거야. 너는 내가 너에게 부른 대로 양의 나라가 될 거야. 그가 말했어요. 이 지역에 다가오는 것들이 있어. 나는 뭔가를 봤어. 그리고 내가 어? 공포를 조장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너는 그분에게 최대한 가까이 다가가야 한다고 말하고 싶어. 왜냐하면 네가 그렇지 않으면 다가오는 것에 대해 그분의 목소리를 듣지 못할 거니까. 위대한 것들이 다가오고 있고 너가 상상할 수 있는 것 이상의 큰 흔들림이 있을 거야. 그리고 그건 두려움이 아니야. 아빠의 사랑이야. 너가 상상할 수 있는 것 이상의 위대한 부흥이 다가오고 있어. 내가 봤어. 내가 너에게 말할 수 있는 건 이 다가오는 부흥은 어떤 사람도 그 영광을 가질 수 없다는 거야. 나는 하나님의 손이 왕좌에서 나오는 걸 봤어. 그리고 빛의 기둥들이 나왔고, 그리고 어 그리고 그리고 영광의 돔들이 있었어. 그리고 이 영광의 돔들 안에 사람들은 몇 마일을 걸어와서 그 돔 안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받을 거야. 나는 사람들이 구출되는 걸 봤어. 나는 사람들이 구원받는 걸 봤어. 그들은 동쪽, 아 서쪽 해안에서 오고 있었어. 그들은 이 위대한 부흥의 일부가 되기 위해 어디에서나 오고 있었어. 어디에서나 부흥이 일어나고 있었지만 미국의 중심부에서는 훨씬 더 큰 부흥이 일어나고 있었어. 어떤 곳은 다른 곳보다 더 컸지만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사람의 삶이 변화되고 있었어. 그건 단지 미국과 관련된 게 아니었어. 나는 유럽에서 위대한 위대한 부흥을 봤어. 나는 아프리카에서 위대한 부흥을 봤어. 나는 어디에서나 큰 부흥을 보았어요. 그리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듣고 계신다면 음 축복된 하루 되세요. 기도합니다. 아버지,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나는 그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아버지, 이 사람들이 이 마지막 날들에 당신을 위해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기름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그들에게 당신의 영을 부어주세요. 주님, 우리가 머리이고 꼬리가 아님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사람들이 필요한 곳에서 그들의 몸에 치유가 필요하다면 그들을 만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지금 질병과 아픔에 대한 권위를 행사합니다. 그리고 나는 그들의 몸에서 악마를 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까지고 더 이상은 안 돼, 사탄. 그들을 내버려둬. 나는 그들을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치유되고 온전하며 건강하다고 부릅니다. 나는 지금 그들의 몸 위에 치유와 구원을 부릅니다. 머리 꼭대기에서 발바닥까지. 주님, 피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제가 이 땅에서 당신이 하실 일에 대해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아버지, 주님의 기름 부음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주님, 지금 남자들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두 축복된 하루 되세요. 그리고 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